저는 후원한 적이 있습니다. 아까운 내 돈.
응?
<laughs> 저는 후원한 적이 있습니다. 아까운 내 돈.
<laughs> 아깝다냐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. 그냥 불쌍한 생명 하나 살렸다 생각하세요. 적자 30만원짜리 유튜버. 30만원도 아니잖아요.
아, 맞아. 아까 전에 그런 얘기도 있었어. 너 마이너스 통장 30만 원이라고. 이게 무슨 말이야? 너 플러스 30만 원 아니야?
지금 플러스 30만원이야.
통장 갖고 와봐. 마이너스 통장 아닌데 내가 알기로는?
뭐가 아니야, 맞아.
내가 갖고 와보라니까.
통장 없어 지금.
봐봐. 있으면 마이너스가 맞으면 알려줬겠지.
아, 내 얘기를 들어봐. 내 얘기를 들어봐. 내 얘기를 들어보라고, 엉덩아.
마이너스가 맞으면 갖고 왔겠지. 뭔데? <laughs> 말해봐.
봐봐, 내가 아까 방송 장비를 내가 뭘 샀는지를 먼저 대봐.
아무것도 안 샀잖아.
아, 뭘 아무것도 안 사, 아무것도 안 사기는. 예.
<laughs> 3,000원짜리 마이크.
아, 뭐 3,000원이야. 이거 3만원짜리야.
뭐, 아, 생각보다 비싸지도 않구만.
아, 보라고. 3만원짜리 마이크?
어, 봤어.
그리고 2만원짜리 마이크 있죠?
어디, 마이크 어딨어?
아, 미국에 있어. 근데 고장났어. 쓰레기라서. 쌉짝퉁이라서. 그럼 5만원이지.
<laughs> 아, 그럼 지금 쓰고 있는 게 아니면 2만 원 빼야지, 그러면.
5만원이고 이거 얼마야? 아니, 어쨌든 내가 이걸 위해서 투자를 한 거잖아. 그지?
근데 지금 쓰고 있어, 안 쓰고 있어? 방송에 들어간 비용이야, 아니야?
아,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그렇게 따지면 뭐 역사는 다 지워줘야 되잖아.
뭔 소리야, 그게.
그래. 그 다음에 이거 얼마야?
뭐.
10만원짜리지. 이거.
나 이거 10원인 줄 알았는데? 10원이라고 써있잖아, 여기 가격표 붙어있잖아. <laughs> 붙어있잖아, 여기 가격표.
뭘 가격표가 어디 붙어있어.
여기 있잖아, 여기. 여기 가격표 붙어있잖아.
10억 달러란 거야.
아니, 10원이라고 써있는데? 자, 그럼 지금까지 지출이 알았어. 2만원 빼줄게. 그러면 지금까지 5만 10원이지.
아, 왜 2만원을 왜 빼냐고.
아, 이거 5만 다시 넣어줘. 2만원 다시 넣어줘서 5만원이라고.
아, 너.
그래서 지금까지 5만 10원이야.
그래, 5만원. 15만원.
뭐, 왜 15만? 갑자기 왜 10만원으로 뛰어?
10만원짜리라고.
10원이라며.
말을 잘 들어, 제발. 귀를 열어, 귀를.
10원이라며. 10원이라며.
귀걸이가 귀까지 막아줘?
무슨 소리야.
왜 갑자기 귀가 썩었어?
<laughs> 누가 봐도 아니잖아. <laughs>
10만원짜리라고, 이거. 그럼 15만원짜리잖아. 15만원 썼지, 내가 지금. 거기다 지금 미국에 있는 마이크 얼마야?
그래서 5,000원.
8만원이라고.
마이크가?
어.
이건 뭐야 그러면?
이거는 저 예전에 쓰던 거고, 근데 지금 쓰는 마이크는 지금 이따만한 거 하고, 이따만한 거 하고, 마이크 이따만한 거 내가 못 가져온 건데, 뭘 줘, 주기는.
나 줘. 나도 유튜브 할 거란 말이야.
아, 조용히 해, 좀. 내가 얘기를 하고 있잖아, 좀.
<laughs> 호스트 눈여우야 나.
아니, 얘기를 하고 있다고, 지금.
알았으니까 줘 일단.
뭘 주냐고, 주기는. 돈 줘.
자, 계속해봐 또. 그래서
그 8만원 더 해봐. 15 더하기 8 해봐.
13.
아, 멍청이 아니야. 15 더하기 8이 13이래, 진짜.
<laughs> 그럼 뭔데? 너도 모르잖아.
23이야, 23.
내가 23일 했잖아 방금.
저는 여기서 빠져나가겠어.
<laughs>
이렇게 멍청한 사람이랑 같이 못하겠어.
계속 하십시오.
건망증에다가 이거 못해먹겠어.
계속 하십시오. 그래서 23만 원이고 그리고
그리고 이거 전에 쓰던 웹캠 얼마야?
1,000원.
아, 뭐 1,000원이냐고.
너 모르잖아. 1,000원 맞잖아.
아, 3만원이라고.
지금 마음속으로 지금 가격 생각해냈잖아.
아, 그걸 왜 생각했냐고. 그 검색하면 다 나오는 건데.
그럼 바로바로 3만 원이라고 말했어야지. 왜, 아, 뭔 1,000원이냐고 이러고 10초 동안 가만히 있다가 왜 3만 원이라고 말하는데.
여러분, 눈을 크게 뜨면은 화를 좀 다스릴 수 있어요. 매우 빡치는데 이 저만의 화를 다스리는 방법이거든요. 그냥 눈을 좀 크게 뜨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해주면은 그래도 화가 어느 정도 가라앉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까지 해서 뭐 돈이 얼마야? 봐봐, 모르잖아. 지금 막 지원했으니까.
아, 더하기 하고 있잖아.
덧셈을 왜 이렇게 못해?
형도 못하잖아.
무슨 소리야, 나 맞췄는데. 자, 7 더하기 8이 뭐야? 그것도 모르네.
7 더하기 8이 뭐냐고?
15잖아. 봐봐, 지금 몰라가지고. 자, 이거 문제 물어봤을 때 바로 다 모르는 사람의 특징. 문제를 되물어본다. 그리고 그 번 시간 동안 답을 생각을 해내죠. 지금 딱 그겁니다. 자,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.
800 곱하기 600 뭐야?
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.
그것도 몰라?
그건 중요한 거야.
개 못하네.
그래서 지금까지 돈 얼마? 그래서 지금까지 돈 얼마?
아, 형 때문에 다 까먹었어. 얼마였어?
봐봐, 모르잖아.
뭘 몰라 자꾸.
아니, 실제로 너가 그렇게 아, 적자 30만 막 이렇게 평상시에 읽고 다녔으면 평상시에 확실히 자기가 지출 얼마나 했는지 알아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?
그거 하고 뭐냐, Extender.
이게 뭐야?
와이파이 extender. 와이파이 똥이잖아요, 나 와이파이. 그 extender 하나 샀거든요. 그거 얼마냐면 5만원이거든요. 그거 얼마야 그러면?
몰라.
못하네 자기도 덧셈.
너라도 잘하니?
형보단 잘할 듯.
그래서 지금 몇인데 그래서? 네가 알면 말을 안 해.
얼마지?
너도 못하잖아.
아니, 형이 자꾸 이상한 말 자꾸 거니까 그 전 숫자를 까먹는 거 아니야.
차라리 지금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 한 명한테 여쭤보면 아실걸?
원래 몇이었어?
내가 어떻게 알아 그걸? 네 걸 내가 왜 알아야 돼?
물어보지 마 그러면 애초에. 근데 형 그거 알아? 우리 <laughs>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서로 존댓말 썼다.
어?
<laughs> 서로 존댓말 썼었다고 맨 처음에는.
이번 주 초에 말하는 거야?
지금 이거 이 방송 어느
진짜? 내가 언제?
순간부터 서로 짜증내기 시작하더니.
그래서 계속 해보세요.
몰라, 다 망했어.
<laughs> 봐봐, 모르잖아.
어쨌든 거지라고 나는.
그러니까 막 그게 솔직히 완전 무논리 묵은 거네. 그러니까 내가 무슨 뭐 얼마 썼고 얼마 썼는데 잘 모르지만 하여간 난 거지다 지금 이런 거 아니에요.
아, 이거 뭐 어떻게. 아니, 뭐 했던 거.
내가 했던 거 다 있어. 내가 저번 방송이랑 저저번 방송이랑 저저저번, 아, 그래, 저저저저번 방송에. 왜냐면 내가 여러분 그거 해야 돼요. 편집해야 돼요. 적자 유튜버 갸무또이 편집해야 되는데 여태까지 안 한 거거든요.
빨리 해, 그럼.
한 달째 미루고 <laughs> 한 달째 미루고 있는 건데 어차피 그거 내가 기억하기 때문에 그거 올라가면은 내가 해명이 돼.
<laughs> 빨리 해. 뭐 하는 거야, 이게.
어제 내가 지출한 거 35만원 그렇게 될 거야. 근데 내가 거기 여태까지 후원 받은 거 4, 5만원 해가지고 30만 마이너스 30만원이라는 거야.
근데 너는 유튜브로 돈 벌려고 시작했니?
그건 아니지.
그니까. 근데 뭐가 그렇게 불만이야?
아니, 애초에 기대를 안 했으니까 불만이 생기는 거지.
뭔 소리야? 왜 기대를 안 했으면 불만도 없어야지.
아니, 내가 애초에 기대를 했으면 요런저런 뭐 엄마 아빠 계정 아니 명의를 사용한다든지 했겠지. 나 근데 그런 욕심이 없었잖아.
아, 근데 그래봐야 돈 못 버는 거 똑같잖아.
나는 그냥 카풀 가라오케.
이 2차 창작자야.
나 그냥 카풀 가라오케에 대한 그런 팬심으로 이제 시작을 했고 자막에 대한 흥미를 느끼면서 그런 재수없는 웃음 짓지 말라고.
<laughs> 어, 그래서.
뭐야, 내가 말하고 있잖아 지금. 그런데 무슨 개소리를 하는 거야 이런 웃음 짓지 말라고.
아니, 잘 듣고 있었잖아. 잘 듣고 있었잖아. 그래서 뭐
아, 뭔 얘기하고 있었지?
봐봐. 그냥 잘 모르잖아, 너 솔직히.
뭘 몰라. 내 채널 내가 여태까지 내 혼자 다 해온 채널인데 뭘 몰라 모르기는.
아니, 뭐 잘 모르잖아, 솔직히.
왜 모르냐고 내가 그거를.
<laughs> 아니, 근데 지금 왜 이렇게 마킹 없이 말을 못하는 거야?
아, 형 자꾸 중간에 이상한 거 막 딴지 걸잖아 지금.
아...
스트레칭 하지 말라고. 할 건 밖에 나가서 하고던지.
왜?
물론 나도 하는 건 함정이지만 어쨌든 하지 마.
뭐야, 야, 아무튼 뭐 지금 은근슬쩍 넘어가라 그래. 자기도 하면서. 그럼 못생긴 표정을 짓는다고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야.
해결돼. 해결 안 됐어? 됐잖아 지금.
그냥 채팅이나 읽어요. 자, 그냥 채팅이나 읽으라고 하십니다.
아.